자전거를 타면 정말 다리가 굵어질까? 오늘은 자전거와 종아리 굵기 사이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 특히 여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자전거 타면 정말 다리가 두꺼워질까요? 그렇지 않다가 답입니다. 자전거는 대표적 유산소 운동이에요. 하루에 최소 30분씩 꾸준히 자전거를 타면 산소 공급을 통해 지방과 탄수화물을 에너지화해서 소모하기 때문에 오히려 매끈한 다리 라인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또한 자전거 타기는 허벅지 뒤쪽과 종아리 뒤쪽을 자극하여 예쁜 다리 라인을 만들어주는 하체 다이어트에 더욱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다이어트와 함께 예쁜 다리를 만들어주는 운동을 찾고 있었다면 자전거 타기가 정답입니다. 다만 언덕이 많은 구간처럼 무거운 기어비로 자전거를 오래 타게 되면 허벅지 근육량이 늘어날 수 있어서 다소 근육이 붙은 굵어진 다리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고 하니 되도록 가벼운 기어비로 무리 없는 라이딩을 즐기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예쁜 다리를 만들기 좋은 운동 방식은 1분당 80회에서 100회 정도의 페달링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페이스로 꾸준히 자전거를 타면 큰 근육 발달은 최소화하면서 체지방을 꾸준히 태움으로 매끄럽고 탄탄한 다리 라인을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자전거 타기가 예쁜 다리 만들기에 좋다는데 왜 사이클 선수들은 다리가 굵은 걸까요? 그건 선수들의 경우 짧은 순간에 폭발적인 힘을 내야 하는 경우를 대비해 고강도의 근력 운동을 병행하기 때문이랍니다. 따라서 일반인이 사이클 운동을 한다고 해서 선수처럼 다리 근육이 생기는 것은 아니라고 하니 걱정 마시고 열심히 운동하세요.